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 잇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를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음, 때로 교회 안에 여러 파당이 생겨 서로 갈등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었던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는 이러한 파당과 분쟁이었습니다. 한 문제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파당이 나누면 성도들이 심각한 갈등을 겪고 교회가 와해됩니다. 주님은 교회가 이런 갈등과 분쟁을 겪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하나님께서는 분쟁을 그러한 해결할 수 있는, 또 분쟁을 막을 수 있는 관련의 그런 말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으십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갈등과 분쟁의 상황들이 심각해지자 글로에라는 성도가 사람을 보내어 바울에게 이 사실을 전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서로 나뉘어 다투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지도자였던 바울과 아볼로, 당시 기독교의 대표적인 지도자였던 베드로, 게바 등을 내세우며 파당을 형성했습니다. 심지어 자신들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고 일컫는 그리스도파도 생겼습니다. 아마 이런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나름의 장점과 타당성을 열거하며 서로의 의견을 맞서 다툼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러한 양상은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나타나곤 합니다. 미묘한 부분에 대해 각기 다른 생각과 주장이 강하게 제시되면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하여 나중에는 분쟁으로 걷잡을 수 없이 번집니다. 바울이 제시한 해결책은 이것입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뜻을 품는다면 그 뜻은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헤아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간과하고 넘어가면 하나가 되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또 교회만 있겠습니까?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그 뜻을 쫓아서 한마음 한뜻 되어서 나가게 되어진다면 그 가정 또한 하나님께서 큰 열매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에 대해서, 오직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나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례를 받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것은 구원의 근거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세례를 베푼 사람에게 속한다는 생각은 잘못되었다고 가르칩니다. 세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 죄에 대해서 죽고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났음을 고백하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본질은 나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 아볼로, 게바 등으로 파벌을 나누었고 심지어 어떤 이들은 자신이 그리스도께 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할 핵심으로 복음을 찾았습니다. 사역의 목적은 세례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것은 세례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말이 아니라 더욱 중요한 본질인 복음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바울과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 분쟁은 사라집니다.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은 분쟁은 사라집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어떤 의견, 견해, 뜻이 있을 수 없다고 오늘 말씀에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어느 날 분쟁을 겪고 있는 공동체에 대해 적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주님은 분쟁과 다툼을 싫어하시고 교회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기들의, 예수님은 제자들의 하나됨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됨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복음의 핵심 위에 바로 서지 않으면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이기에 한마음 한뜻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한 목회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목회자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십니다. 한경직 목사님은 우리 한국 교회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어느 날 교회 앞마당을 지나가는데 청년 둘이 앞마당에서 다투는 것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왜 다투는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다 의견들이 합당한 그러한 다툼의 이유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경직 목사님이 그 말을 다 듣고 나더니 그 청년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 지도해서 너희들이 이렇게 다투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다툼을 멈추기를 어, 부탁했고, 그럼을 통해서 그 청년 둘 또한 다툼을 멈추었습니다. 그러시면서 한경직 목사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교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이고 하나님이 또한 도와주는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모인 교회이기 때문에 다투지만 않고 화평만 하게 되어진다면 늘 부흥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그 말씀이 기억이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러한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다투지만 않고 나가게 되어진다면 부흥하고 행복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투지만 않고 이렇게 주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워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나올 때마다 주님 건강 주시고 또 이끌어 주셔서 기도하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가오니 아버지 가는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저희 기도의 모든 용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효성교회에 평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효성교회가 오늘 말씀처럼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또한 마음을 품고 또 아버지 같은 뜻을 또 품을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모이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지금처럼 늘 평강과 기쁨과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오직 복음으로 든든히 저희 교회가 세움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오직 복음 흔들림 없이 마음을 굳건히 하여서 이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저희들을 통해서 아버지 아버지 힘있게 증거되어지고 능, 능있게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매주마다 오직 복음으로 죄로부터 구원받는 자들이 아버지 아버지 가득 가득 생겨나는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에 늘 강건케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이 가운데 있는 데에 하나님 힘 더해 주셔서 이 코로나 다 능히 이겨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효성교회 모든 아버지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영적 지경이 넓혀질 뿐만 아니라 또 저희들이 하고 있는 그러한 일들, 일 터전 가운데에 지경이 넓혀지는 축복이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아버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인의 그러한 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서 하나님 힘있고 능있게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